지율이 김치, 아빠 김치.
응. 둘, 둘 다 먹어.
둘 다 김치 먹어?
응.
너무 컸지?
지율아, 김치는 밥이랑 먹으면 더 맛있어요.
다.
응, 밥 엄마 주세요 해. 엄마 밥 주세요. 밥 위에 올려놔서 먹어봐.
너무 크다. 잘라줄게.
나야.
잘라서 주는 거야.
응. 통.
통.
김치통.
통.
큰 통.
큰 통 있어?
짜짜통.
작은 통. 아, 지율이야. 아.
입에 있는 거 다 먹었어? 밥이랑 같이 먹으면 더 맛있어, 지율아.
샤.
뭐 맨날 쉬어?
먹어봐, 밥이랑.
쉬어요.
뭐가 쉬어요?
쉬어요.